4월 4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레위기 7장 시편 7편 8편 잠언 22장 데살로니가 전서 1장입니다. 오늘은 정직한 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8편 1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우리가 찬양의 가사로 고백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외우고 있는 그 아름다운 구절이지요. 시편 8편 마지막 구절에도 동일하게 고백되어지는 구절이라서 우리가 다시 한 번만 고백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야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누가 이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주의 영광이 온 하늘을 덮었다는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시 한번이요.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음이 정직한 자가 그 영광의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시편 7편 9절 뒷부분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양심과 마음을 감찰하시나이다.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윗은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10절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다윗은 양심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 삼는다라고 고백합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다윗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약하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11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 삼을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12절 앞부분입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시기 원하는 정직함은요, 흠도 티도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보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범죄하더라도 그것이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닌 줄을 깨닫고 속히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정직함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 정직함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룰 수 있는가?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정직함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선이고 이 은혜 안에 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해 정직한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순간의 경험이나 순종으로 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만을 향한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열매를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사시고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정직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매일 오늘의 이 삶을 영원에 잇대어 영생을 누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직한 자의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